이혜훈 의원님 그리고 박찬대 의원님 두 분이 올라오셨습니다. 뭐 초반에 어떤 분들은 두 분이 닮았다, 남매 아니냐 이런 말씀 옆에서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가요?
음.
뭐 정말 호흡도 잘 맞고 여기까지 올라오셨어요.
아, 저는, 예, 딱 보니까 궁합이 맞잖아요. 얼굴 궁합이 맞잖아요.
얼굴.
네.
찰떡 호흡을 가지고 지금부터 명예의 달인 문제 풀어볼 텐데요.
네.
총 삼 단계 준비돼 있고요.
음.
삼 단계 모두 통과하시면 똑같이 상금 천만 원 주어집니다.
아유, 그런 일이야 있겠습니까? <laughs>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자, 다음 중 맞는 말은 뭘까요? 국기를 어이에 게양하다, 여의에 게양하다. 국기 게양은 어떻게 쓰는 게 맞을까요? 십 초 출발합니다.
첫 번째.
첫 번째 국기를 어이에 게양하다. 어, 두 분이 뭐 거의 의견 일치를 보시면서 첫 번째 게양을 고르셨습니다.
네, 일치 맞습니다. 네.
그렇죠. 국회에도 국기 매일
게양하죠. 매일 게양하죠.
네, 네,
네.
게양하죠.
네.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나라의 미래를 아이에 메고 나가다. 어이에 메고 나가다. 아이냐, 어이냐? 자, 십 초 출발합니다.
예. 두 번째, 어, 이로 하겠습니다.
어이 나가다. 미래를 메고 나가다. 메고를 선택하셨습니다. 아직까지 뭐 티격태격이 전혀 없네요. <laughs> 세 번째 문제는 어떨까요? 문제 드립니다. 법적 제재. 제재가 필요하다. 어떻게 제재를 써야 될까요? 법적 제재. 자, 십 초 출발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박 의원님도.
네.
어, 두 분이 그냥 다 의견 일치인데요. 두 번째, 어이의 제재가 필요하다. 고민하셨는데 확실해요, 다? 셋 다?
네.
박 의원님 <laughs> 계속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 예, 예, 예. 선택은 했,
했고요.
네.
선택했습니다. 예.
정답이 맞을지 일 단계 정답 확인합니다. 이런 기분 처음이신가요?
네.
이 자리에 서본 게 처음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자, 두 분이 일 단계 잘 통과하셨고 이 단계 문제 드립니다.
어릴 적 병원만 가면 겁을 집어먹던 동생이 먼 훗날 의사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육십 초 출발합니다.
아니, 아니, 육십 초 출발. 어릴 뛰고,
뛰고, 적 뛰고, 병원만 뛰고,
어릴 뛰고, 적 뛰고, 명원, 병원만 뛰고,
만 뛰고,
가면 뛰고, 겁을 뛰고,
가면 뛰고, 겁을 뛰고,
집어먹던.
아니, 먹던.
아, 집어?
집어하고 먹던이 두 개의 동사니까 집어 뛰고, 먹던 뛰고,
집어 뛰고, 먹던 뛰고,
동생이,
동생이 뛰고, 일단 먼, 일단 먼 한번 뛰어볼까요?
동생이 뛰고,
먼을 뛰어보자.
일단 먼 뛰고, 훗날
먼 뛰고,
뛰고,
뛰고, 의사가,
훗날 뛰고,
의사가
뛰고, 될 뛰고,
의사가 뛰고,
뛰고,
줄 뛰고, 누가 뛰고,
뛰고, 줄 뛰고, 누가 뛰고,
알았을까,
알았을까, 물음표까지 뛰고,
물음표 뛰고,
오래, 오래 살고,
오래 살고, 아니, 오래 살고 뛰고, 볼 뛰고, 일이다.
오래 살고 뛰고, 볼 뛰고, 일이다.
오래 살고.
자, 시간 남았어요.
오래, 어떻게, 한번 어떻게 할까요? 오래.
오래 살고, 오래 뛰고 살고,
오래 뛰고 살고 갈까요?
오래 살고,
먼 훗날, 일단 뭐.
오래 뛰고 살고.
오래 뛰고 살고.
훗날 그냥 가고.
아니요, 잠깐만.
시간이 갔어요.
아, 아 정말?
금방 가네요. 네.
아, 육십 초 금방이네.
육십 초 금방이죠. 이렇게 뭔가 질의하고 하실 때 제한 시간 다 있으시죠?
보통 우리 손 들면 우리 위원장이 추가 시간 주는데 여기가 더 국회보다 엄하네요.
예. 예. 여기 엄합니다.
예.
할 수 없지 뭐.
상금이 걸려 있어서 엄합니다.
예.
자, 완성하신 문장 정답 맞는지 확인합니다.
어때요? 우리? 아, 집어먹던이구나. 하나 틀렸네. 집어먹더니 동사 두 개가 아니라 동사 하나네.
정답 문장 공개합니다.
아, 집어먹던, 집어먹다.
집어먹던.
오래 살곤 뛰었는데 집어먹다는 붙였구나. 저 단어가 우리 상금을 집어먹었어.
겁을 집어 먹었는지.
예.
아, 아깝습니다.
집어먹다는 맞아, 한 단어야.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 그리고 정말 열심히 끝까지 문제 풀어주시고 응원해주신 또 나머지 여섯 분 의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